옥에 갇혔고 교회는 그를 위하여 간절히 하나님께 빌더라. 헤롯이 잡아내려고 하는 그 전날 밤에 베드로가 두 군사 틈에서 두 쇠사슬에 매여 누워 자는데 파수꾼들이 문 밖에서 옥을 지키더니 홀연히 주의 사자가 곁에 서매 옥중의 광채가 조여며 또 베드로의 옆구리를 쳐 깨워 가로되 급히 일어나라 하니 쇠사슬이 그 손에서 벗어지더라.
아멘.
아멘.
기도드리겠습니다. 자비하신 주님, 은혜와 감사합니다. 신년교도 새해 산상에 올라와 기도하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올해 새해는 모든 성도들, 모든 신년들 편하게 하여 주시고 주님 우리와 함께 동행하여 주셔서 승리하는 한 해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의 말씀을 상고하며 붙잡고 기도할 때 하늘문이 열리게 하여 주소서. 중심을 감찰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옆에 자리에 다 같이 이 나라의 민족
이 나라의 민족을 복음합시다. 복음합시다.
우리가 다시 이 나라의 민족을 복음합시다. 할렐루야. 빛의 사자들이여를 부르겠습니다. 빛의 사자들이여. 모두 다 빛의 사자입니다. 빛의 사자들이
이거 없어지게 해야 돼요. 이거.
기계를 회전시켜야 되나요?
안 없어.
돌리는 게 있는데.
이렇게, 이렇게 돌려야 돼요? 이러면 없어지긴 없어져.
아, 지금 저
실시간.
유튜브에다가 유튜브는 아직 못해요.
이게 없어지죠? 이게 이렇게 하는 거예요, 원래? 이렇게 하는 거잖아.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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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요?
거꾸로 되는 거예요.
회전.
복음의 비춰라.
이거 처음에 이거 안 해놨어.
처음에 할 때
처음에 이게 안 돼 있나 보네. 뭐가 잘못됐네.
죄가
그냥 할까?
자들이여.
네.
그냥 그 나라고요?
네. 없어져요. 아.
아멘. 할렐루야.
아멘.
따라서 합시다. 자유하라. 자유하라.
자유하라.
에, 오순절날 성령이 충만히 임했습니다. 그때 성령 받은 이십 문도가 밖에 나가서 그리스도를 전하니 하루에 구원받는 숫자가 삼천에서 오천이 더했습니다. 그 중에 스데반이 나가서 집사님인데도 복음을 증거하니까 이 원수 마귀에게 속한 자들이 스데반을 죽이려고, 스데반은 집사님인데 했습니다. 그리고 열두 제자 중에는 야고보입니다. 야고보. 누구요? 야고보가 최초로 일도 많이 해보지 못하고 숨겨. 그리고 이제 세 번째로 베드로를 죽이려고 베드로를 잡아다가 어, 옥에다가 다 가져왔습니다. 그래서 베드로가 이제 옥에 갇혀가지고 <clears throat> 옥에서 내일 아침이면 베드로는 사형당합니다. 처단을 당했는데 베드로가 옥중에서 누워서 베드로 도망 못 가려고 한번 따라서 했다. 첫째 파수, 둘째 파수, 셋째 파수, 그리고 마지막으로 넷째 파수를 네 명씩 곱하기 네 겹으로 베드로를 도망 못 가게 옥에다가 넣어놓고 지키게 되었습니다.
둘째 파수, 셋째 파수,
예, 유월절이고 그 다음 명절에는 베드로를 죽일 수 없어서 바로 그 다음 날 베드로를 옥에서 꺼내서 사형장에서도 처형을 하려고 이제 베드로는 하루의 시간이 남았어. 대기 상태. 이때에 <clears throat> 베드로 교회 성도들이 베드로가 뭐냐면 오순절 마가다라고 합니다. 예, 베드로는 오순절 마가 성도들이, 교회 성도들이, 교회 성도들이 베드로 목사님을 위하여 했습니다. 살려달라고. 따라서 주여 살려주세요.
주여 살려주세요.
그랬더니 이 성도들의 기도가 하나님의 나라에 상달했어요. 하늘에 상달해서 하나님이 이 기도를 들으시고 베드로의 감옥에다가 누구를 보내냐면은 천사, 천사. 뭘 보냈다고요?
천사.
천사를 보내어서 베드로를 감옥에서 끌어나오는 역사가 일어났습니다. 올해 여러분 십 년 한 해를 살면서 베드로처럼 여러분 다 천사의 도움을, 이렇게 말하면 요즘 시대도 무슨 천사가 있을까? 있을 수 있어요. 어, 많은 사람들이 이 천사론에 대해서 오해하는데, 천사는 구약 시대만 있는 줄 아는데 천만의 말씀. 신약 시대 사도행전에도 보면 천사 활동이 너무 많이 나와 있습니다. 그러면 사도행전에만 천사 활동이 있었느냐? 그렇지 않습니다. 요한계시록에 아예 천사 얘기로 꽉 차 있습니다.
네.
그러면 사도행전에도 천사들이 활동했고 구약 시대도 활동했고 그 다음에 요사들이 꽉 차 있는데 지금 사는 요 시대만 딱 잘려서 요때만 천사들이 하늘나라에서 쉬고 있느냐? 절대 그렇게 보면 안 됩니다. 에, 세계적인 설교가 빌리그레함 목사님이 쓰신 그 천사론이라는 책이 있습니다. 빌리그레함 목사님이 쓴 책에 보면 그 이 지구상에서 천사의 도움을 받고 그리고 빌리그레함 목사님이 거기에 자신의 경험을 써놓기를 세계적인 집회를 인도할 때에 자기는 천사의 도움을 받는다, 이렇게 그 책에다가 쓰여 있습니다. 그리고 선교사들, 특별히 아프리카 선교사들, 이런 아주 어려운 지역의 선교사들은 그 천사의 도움을 받은 기록들이 많이 있고, 또 인도가 난 세계적인 성자 썬다싱, 썬다싱 책을 보면요, 아예 그냥 천사 도움받은 얘기가 꽉 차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러분과 저는 이 천사의 도움받은 경험들이 많지 않은 것은 천사의 도움을 안 받아서가 아니고 천사의 도움을 받는 줄을 여러분이 모르고 있는 것입니다.
천사는 영물이기 때문에 사람의 눈에 보이지 않습니다. 때때로 필요할 때는 또 보이게 나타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천사들은 하나님의 명령을 받들어 여러분과 저를 구원받은 후사들을 섬기려고 지금도 부지런히 활동한다는 것을 인정하시길 바랍니다.
아멘. 아멘.
베드로 역시 성도들이 기도할 때에 하나님이 천사를 베드로의 감옥에다 보냈다고요. 보내서 베드로의 힘으로는 도저히 나올 수 없는 것입니다. 한번 보세요. 저 깜빵을 나왔잖아요. 깜빵에서 탈출할 때가 있나 내가 한번 봤어요. 아니, 내가 꼭 탈출하려고 한 것이 아니고, 아, 오해하지 마세요. 또 오해하면 안 돼. 탈출할 때가 있나 하고 봤더니, 이야, 그냥 뭐 철창으로 두 겹, 세 겹으로, 야, 절대 불가능하게 만들었다. 절대. 그러니까 요즘 그 감옥에 있는 사람들이 탈출하기 위해서는 감옥 안에서는 불가능해요. 그러니까 가끔 보면은 그 몸 막 검사를 해가지고 <clears throat> 그래서 바깥에 병원에 나 좀 치료받게 해달라고. 그것도 쉬운 게 아닙니다. 그 뭐 의사 사인 받아야죠. 또 그 안에 있는 병원장 사인 받아야죠. 뭐 또 교도관 사인 받아야죠. 수도 없이 사인 절차를 받아서 아주 몸이 위급하고 아픈 사람들은 바깥 병원, 민간 병원에 이제 치료하러 가는데, 저도 그때 이제 몸이 아주 안 좋아서 여기 수술해가지고 <clears throat> 그 의사 선생님의 도움으로 바깥에 이제 치료받으러 갔는데 그때는 도망갈 수 있더라고요. 아, 그래서 여러분 신문에 보시다시피 그 교도소에 있는 사람들이 병원에 간다 해서 막 바깥에 붙어 나오는 일이 가끔 있잖아요. <clears throat> 그렇게 악용한단 말이에요, 이 죄수들이. 나는 도망갔어요. 내가 병원 치료받는 순간은 수갑도 다 풀어주고, 그리고 그, 그 나를 데려간 그 교도관들이 바깥에서 딱 지키고 있는데 저쪽 뒷문으로 도망가면 죽겠더라고. <laughs> 그, 그래서 그렇게 하면 안 되죠, 사람은. 그렇게 하면 안 되고. 그러나 그때나 지금이나 이런 그, 이런 것에 갇혀있는 사람들은 이게 자기 힘으로 절대 못 나옵니다. 나올 수가 없다 이거야. 이해되시면 안 돼요.
네.
그와 같이 잘 보십시오. 오늘 이 성경을 여러분 영적으로 보기를 바랍니다.
네.
파수, 둘째 파수, 셋째 파수, 넷째 파수.
파수, 파수,
베드로만이 이렇게 간 게 아니라 온 세상의 인간들의 영적 상태를 보면 다 이렇게 있다. 영적 상태. 아니라 감옥에 갇혀 누워있는 베드로의 손과 발, 손과 발이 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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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쇠종으로 채워, 창고에 채워. 그러니까 또 수갑으로 채워놔. 그리고 사람들 네 명씩 파수꾼이 네, 네 단계로 이렇게 감시를 하고 있는데 무슨 나올 수 있겠냐? 불가능합니다. 이와 같이 오늘날 이 세상을 사는 모든 인간들의 영적 상태가 베드로와 같다는 것을 여러분 한눈에 알아보길 바랍니다. 이 땅에 있는 모든 인간들은 이 땅은 첫째는 뭐야? 죄의 쇠사슬입니다. 죄의 쇠사슬. 따라서 죄의 쇠사슬. 모든 인간은 죄의 상에 손과 발이 딱 묶여있는 거예요. 죄에 묶여있다. 죄. 이 상태가 보는 새해는 희망이 없지요. 이런 사람들이 새해를 산다는 것은 아무 일을 할 수가 없어요. 왜? 묶여있는 상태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일을 하고 싶어도 한번 따라해봐요. 마음은
마음은
육신이 말을 듣지 않아.
육신이 말을 듣지 않아.
그렇죠. 마음은 원리로 돼 있는 그게 마음속 해야지 해야지 하지 전혀 하나님의 일이든지 주의 일을 할 수 없는 상태가 있다. 오늘 여러분들은 베드로가 이 세랑 묶어놓은 세랑이 깨트려졌어요.
아멘.
깨고 나오듯이 여러분도 죄의 쇠사슬을 깨고 나올지.
아멘. 아멘.
할렐루야.
아멘.
옆 사람 다 손잡고 해봐야. 죄의 쇠사슬을 깨고 나옵시다.
죄의 세상을
첫 번째 단계가 어떤 과정을 통하여 나오는지를 잘 보십시오. 베드로의 탈출 상태인데 베드로가 첫 번째 상태가 뭐냐면 <clears throat> 일단 뭐하냐면은 성도들이 위하여 기도했습니다. 기도. 그래서 기도하자.
기도하자.
사실은 당사자인 이 베드로 자신이 기도를 해야 되는 베드로는요, 퍼들어 잤어요. 어? 퍼들어 자고 앉았어요. 여러분들은 여러분 자신부터 기도하기를 바랍니다. 본인 자신이 주인공은 말이야, 어? 퍼들어 자고 있어요. 그 베드로가 왜 감옥에 갇혀서 내일이 사형 집행날인데 왜 퍼들어 잤을까? 내가 한번 가만히 성경을 연구해봤더니 베드로가요, 감옥에서 왜 퍼들어 잤느냐? 베드로가 이상해서 하나님 일하기가 쉽지 않거든. 그냥 빨리 죽어서 한나라 가는 것이 더 소원이었을 것 같아. 에이, 나는 더 이상 살 필요 없어. 내 주님 계신 천국으로 가는 것이 좋다 하고 하나님께 맡기고 하나님께 맡기고 잠을 잔 것 같은데, 그것도 좋은 거지만 여러분도 빨리 순교하는 것도 좋은 겁니다. 아멘 하면 말하지. <laughs> 빨리 순교하는 것도 좋지만 우리가 주의 일을 한번 해보고 가야지. 확실해요? 하나님을 많이 하고 가야 우리가 천국에서 면류관도 타고 상급도 타고. 네. 지금 이 상태로 여러분이 순교 죽으면요, 개털모자도 못 타. 개털모자. 개털모자 타서 되겠냐 이거야. 의의 면류관, 영광의 면류관, 우리가 하나님의 면류관을 타야지.
네.
아멘.
아멘.
그래서 그러나 이제 베드로는 이렇게 하나님께 맡기고 다 잠이 깊이 들었지만은 요 베드로 성도들이, 아, 예루살렘 성도들이 대단한 성도들이야. 자기 목사님을 위하여 밤이 맞도록 기도합니다. 여러분도 기도하십시오.
아멘.
자기를 위해서뿐 아니라 성도들을 위하여, 옆에 사람들을 위하여 기도하면 하나님이 도울 자를 보내어 주십니다. 주님이 도울 자를 보내주신 분은 두 분입니다. 하나는 천사입니다. 천사, 따라서 천사. 또 한 분은 보혜사 성령입니다. 보혜사 성령. 오늘날은 보혜사 성령을 우리에게 보내어 주십니다. 보혜사 성령을 보내주셔서 보내주셔가지고 기도하는 자에게는 두 분이 온다니까요. 따라서 성령, 따라서 천사. 기도하는 자에게는 도움의 천사가 옵니다. 한국교회 천사론 때문에 논쟁이 심한데, 물론 천사가 사람의 명령을 듣지는 않습니다. 천사야 이렇게 해, 나가 나를 부리는 종이야, 이거는 성경적으로 틀립니다. 천사는 하나님 말씀에 절대 듣지 않아요. 우리가 하나님께 기도하면, 가서 기도하면 하나님이 천사를 향하여 명령해서 우리를 도울 수가 있다. 믿습니까? 천사는 부리는 종으로 구원받은 후사를 위하여 보냄을 받았다고 하는 히브리서의 말씀이 있지만, 그런다고 해서 구원받는 성도가 천사를 자기 마음대로 종으로 부린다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명령을 받들어 천지의 큰 직무를 한다.